Somebody 줄리야! 배 먹을래? 인생은 먹는 거야.
액션! 네, 이제 마술을 보여준다면,
마술 갑니다.
네.
병안으로.
그게 어디로 가는 거예요?
요 안으로!
그 안으로? 어디? 오! 오, 신기! 우와! 저 새거 좀 갖다 주세요, 새거.
한 번 더. 나오는 거.
자, 한 번 더. 아, 그것도 마술이네.
잘 보세요.
네. 이번엔 예.
물통입니다. 빗물.
<laughs> 참.
뒤지게 묻혀 먹어. 안 먹어?
별로.
국물도 없이 살고 싶어?